생각해야 돼.
네, 이거 약간 심각해야 돼. 왜냐면 약간 진지충 느낌? 네. 아, 이제 진짜 물어볼 건데, 제가 잡몽이 형하고 이제 미쳐가지고 전갱이를 막 전국을 다니고 있는데, 집어등을 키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집어등이 없는 데다 켰어요.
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좀 깊이 들어가야 돼.
네.
그냥
그 깊이 들어가는데 빨리 물어보니까 빨리 대답해야 돼요.
자, 보세요.
네.
전갱이는 토착성 어종이 있고 회유성 어종 큰 전갱이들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큰 전갱이들은 집어등 킨다고 해서 지네가 다니는 길목을 바꾸면서까지 집어등이 오진 않아.
그러니까, 네.
그러니까 그거 말고 정말 그러니까 일본 말로는 좀 그렇지만 히라지라는 이제 전갱이 애들은 집어등에 반응을 하지만 큰 전갱이 애들은 반응하지 않는.
네. 네. 자, 일단 반응하는 애들이었어요. 그럼 히라아지라 치고, 자, 표층에 있는 애는 왜 안 무는 겁니까?
예.
그것만 궁금해. 표층에서 미친 듯 피딩을 하는데 우리 거는 기다려야 물고 걔네 거는 별 난리를 부려도 안 물더라고.
그거는 제가 맞아.
나는 전갱이의 왕이다. 잡을 수 있어요?
뭐죠?
못 잡는, 아니 가만있어 이러면 안 되지.
그거 안 물 때가, 그거 잡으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진짜 가벼운 걸로 걔네들이 먹이 활동하는 그 층에 머무르게 하려면 거의 0.4g 이런 애들로 조금 좀 작은 웜을 사용하시면 그래도 가끔 바이트는 받을 거예요.
안 잡아요? 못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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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
예. 몇 그램 사용하셨죠? 예, 그래서 안 돼요.
1.4g? 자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잡몽이 형 들었어요? 안 들었어요? 이거 된다, 안 된다?
너무 심도 있게 들어가는데요. 아니 근데
어려울 것 같은데.
우리 가서 해볼 거예요. 지금 한 대를 추천한 대로 또 할 거야.
해보시고 한 0.4 에스테르 라인으로 한 0.4g 그 전갱이들이 그 먹이 활동한 표층에 한번 놀려 보시면 확률이 그렇게 막 퍽퍽 물지는 않는데 그래 종종 물어주더라고요.
네. 그럼 그냥 기다려서 잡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저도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서 아, 이놈들은 왜 안 물까 하는 생각에 이 채비 저 채비 다 해보다가 한 저는 가벼운 걸로는 그렇게 바이트 받았어요.
네. 네, 네. 네.
예.
그게 제일 궁금했어요. 최근에 집어등 피면 성공하는 자리가 생겼는데 그 자리에서 마리수가 막 피딩을 하는 게 막 보이는데 걔네만 안 물어. 걔네는 안 물어요.
그럴 때 있어.
제가 0.7g까지는 해봤거든요.
예.
안 물더라고.
아, 근데 확률이 그렇게 막 퍽퍽하진 않아요. 그 뭔가 베이트가 있다고 해서 막 표층에서 막 이렇게 한다 한들 오히려 그런 안 무는 경우도 있고 그 밑에 있는 애들이 또 바이트 해주는 경우도 있고.
아, 네. 네. 그거밖에는 못 잡았어요.
예, 예, 맞아요.
아직까지는. 그러니까 운이 좋아야 잡는다.
아, 이것저것 다 해봐야 잡는 거예요.
가볍게 해라.
아, 그래서 질리지 않고 계속 즐길 수 있는 전갱이 낚시 아닐까.
네. 네. 네.
<laughs> 내 채널 팔아야 돼.
약간 약장사 같은 느낌인데 잘 판다. 유튜브 살아남으려면 어렵구나.
아니 그래야죠.
그러면 다음에 답을 찾으면은 저희가 그 자리에 초대할 테니까 와서 잡아줘야 돼요.
아니 답을 찾아도 말하면 안 돼. 이게 계속 낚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네, 답을 내면 안 됩니다.
아, 난 사람만 낚겠다.
예, 그럼요. 예, 내 채널 팔아야 돼.
아, 네.
<laughs> 이상입니다.
거제 전갱이 TV였습니다. 네. <laughs>